자, 그럼 황희찬 이야기를 해보죠. 황희찬 어디로 가야 하나요? 근데 링크가 나는 게, 어, 얘기를 하는 건가요?
황희찬은
아니면 우리의 바람을 얘기하는 건가요?
링크도 나고 바람도 얘기를 하는 거죠.
음, 아하.
일단 강력하게 링크가 나는 곳은 다들 알고 계시는, 그리고 우리가 최근에 굉장히 즐거워하고 있는 울버햄튼입니다.
음. 제가 어제 그 울버햄튼 경기가 새벽 네 시에 끝났나요? 보, 몇 시에 끝났죠?
세 시 반인가 끝났죠.
어, 어, 진짜 너무 피곤한 거예요.
예. 아, 근데 졸리, 졸릴 시간이지.
경기는 재밌는데. 그러면 아, 저 아시잖아요, 여러분. 저 그냥 의자 제끼고 잡니다.
네.
근데 한 후반 한 이게 재밌다가도 내가 너무 못 이기겠는 거예요, 그 잠을.
꺼꾸금, 어, 예.
나중에 나 서서 봤잖아요.
그래, 어, 너무 졸리니까, 피곤하니까.
이 경, 어, 근데 이 경기는 재밌으니까 보고 싶으니까 어, 난 서서라도 보, 본 거지.
그렇지. 서서라도 본 거지, 형이. 어. 네.
그 정도로 요즘 울버햄튼이 너무 핫해요. 너무 재밌습니다.
그렇습니다. 굉장히 재밌습니다.
네.
자, 그럼 황희찬에 대한 이적설을 먼저 체크해 보겠습니다. 일단 함부르크 지역지에서 이것 때문에 지금 한국에서는 준 오피셜급으로 울버햄튼에, 근데 그건 아닙니다.
오, 음,
솔직히 얘기하면 제가 봤을 때 이적 가능성은 여전히 그냥 오 대 오다 라고 보는 게 맞는 것 같아요.
아하, 네.
근데 지역지에서 나오기를 야, 이거는 거의 확정적이다 이렇게 나왔거든요.
오, 오.
근데 이제 지난번에 제가 다른 그 영상에서 얘기했지만 이 티스블리마이스터 어, 에이전트, 여기가 이제 전 손흥민 에이전트였잖아요. 함부르크에 기반을 하고 있고 또 손, 에, 저기 황희찬이 함부르크에서 뛰었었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글로 임대를 간 거 아니야.
그리고 함부르크 이거 사실 약간 그냥 나가라 는 식으로 보냈어요, 황희찬을.
음. 함부르크에서는 황희찬을 쫓아냈어요. 야, 야, 안 돼, 안 돼, 안 돼.
그래. 어.
근데 짤츠에서 이렇게 될 줄 몰랐던 거야.
황희찬은 황희찬 분데스리가 계속 있고 싶었거든. 근데 황희찬 실수한 거야.
그렇지. 이렇게 될 줄 몰랐지.
그러니까 아쉬워가지고 계속 글 쓰고 있는 거야 이거.
뭐 함부르크 구단이 낸 건 아닙니다만 어쨌든 예, 지역에서 예.
어, 어쨌든 그 지역에서, 어, 그러니까 지역지에서 이런 거지. 함부르크 구단에게 한 소리 하는 거지 이게. 야, 이 야, 야, 황희찬 이피엘 간다더라.
에이, 들아.
어?
<laughs>
함부르크 뭐 했냐? 이 햄버거나 처먹었냐? 어? 뭐 했냐? 이렇게 한, 한 소리 하는 거지.
네.
은근슬쩍 이렇게 얘기하는 거죠.
그 형, 아, 라이스버거 좋아하시잖아요.
라이스 뭐 너무 좋아하죠.
최근에 새로 출시된 라이스버거 드셔보셨나요?
바로 먹었죠.
아, 그런가요?
아, 바로 먹었죠.
맛있나요?
예. 맛은 똑같아요.
어, 예전 맛.
예. 그냥 그거죠.
음.
떡갈비예요, 사실.
떡갈비에 밥 있는 거.
그래, 그 느낌이에요.
어.
근데 좋죠. 그리고 사람이, 한국 사람이 또 그런 게 있잖아요.
음. 밥.
빵을 먹으면 몸에 안 좋은 거 먹는 것 같아. 느낌이.
아, 아, 왠지 너무 밀가루야. 약간 살찌나?
어, 막 그런 거.
어, 이런 거.
어.
어.
근데 거기에 밥 딱 들어가 있으면 어, 한 끼 든든하게 먹었다.
예.
어, 야, 이런 느낌 나지.
어. 그러면서 콜라 개 때리고.
그렇지.
<laughs>
고기앤 콜라.
데일리 메일의 사이먼 존슨. 이게, 이게 잘 봐야 돼. 사이먼 존스가 얘기를 했는데 인용 보도인지 진짜 자체 소스 보도인지는 체크를 해봐야 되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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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근데 아직까지는 인용 보도가 사실 조금 많아요. 이, 그러니까 함부르크 지역지 인용 보도가 있는 거지.
음,
울버햄튼 단장이 황희찬 챔스에서 보는 거, 챔스에서 활약하는 거 보고 와, 인상 깊다.
음,
그래서 십이월에 이 잘츠부르크 경기에 울버햄튼 스카우트들이 집중적으로 투입이 됐다. 그러면서 아, 문제는 데려오고 싶은데 독일과 스페인 클럽도 관심을 가지고 있다.
음.
근데 지금 독일 쪽에서는 이 뭐 볼프스부르크라거나 몇몇 또 어쨌든 짤츠부르크다 보니까 뭐 관련된 레드불 뭐 이런 팀들이 관심이 있다. 뭐 여러 가지 찌라시들이 나오고 있는데 독일 쪽에서도 관심 있는 건 맞는 것 같아요. 예, 이런 얘기가 있고 스카이 스포츠에서는 남은 계약 기간이 십팔 개월이기 때문에 이적료가 그렇게 비싸지 않을 것이다.
음. 어. 음.
그러면서 나오는 이적 금액은 삼백오십억인데 이거 꽤 큰 금액입니다.
어. 어, 황희찬 입장에서는
그러니까 한국 아시아 선수로서 이 금액은 꽤 큰 금액이야.
아, 그 그냥 피엘 팀이 삼백오십억 쓰는 거는 일도 아닌데 삼백오십억 크다.
그건 별거 아니야. 예.
즉 몇 년이 지나긴 했지만 이 손흥민이 <clears throat> 사백억으로 갔잖아요.
네.
그때 진짜 제가 몇 번 말씀드렸을 거예요. 한국에 있는 그냥 좀 축구계에서 방구 좀 낀다는 사람 안 믿었습니다. 왜?
지랄하지 마.
금액이 사백억이라서.
야, 그 정도 금액 아니야. 이거 야, 손흥민 잘하는데 그 금액은 아닐 거야.
어, 어. 야, 아시아 선수한테 사백억 쓴다고?
어.
말이 돼?
근데 딱 진짜네? 이렇게 된 거 아니야.
어. 근데 황희찬 삼백오십억이다? 이거 싼 금액 아닙니다.
예.
예.
그러니까 돈 자체의 이 어떤 그 아시아 선수로서 이런 거 여러 가지 감안하면 이건 돈 좀 쓰는 거다.
어허.
자, 이런 상황이고 아무래도 울버햄튼이 지금 가장 이야기가 많이 나오고 있잖아요. 그리고 최근에 저희가 울버햄튼 경기를 많이 보지 않았습니까? 저는 울버햄튼에 꼭 갔으면 좋겠습니다.
아, 이유가 뭐죠?
자, 그래서 우리가 이유를 여섯 가지로 만들어봤습니다.
아하. 네. 좋습니다.
첫 번째 이유 일 번, 경기가 재밌습니다.
경기가 재밌죠?
보세요. 만약에 이를테면 솔직히 말해서 토트넘 손흥민 빠지죠? 경기가 재미가 좀 없습니다.
재미없어.
예, 조금 재미가 없어요.
예, 수준 많이 떨어져. 어, 네.
예, 그러니까 포체, 그러니까 성적은 좋아.
무리뉴, 그러니까 토트넘의 성적, 그리고 무리뉴가 이끄는 토트넘이 오늘 이길까 말까 그것 때문에 보는 거예요. 손흥민 빠지면.
그 포체티노가 이끌 때도 성적은 뭐 샥 올라와서 진짜 뭐 아스날 저 밑으로 떨어뜨리고 북런던 이제 토트넘이 됐어.
음.
근데도 경기가 제법 재미없는 경기들이 있었습니다.
음.
그렇기 때문에 조금 지루한 감이 있었죠.
네네.
근데 지금 우리나라 선수라고는 아무도 없는 라이트한 축구 팬들 입장에서는 한국 선수 없는 경기는 나는 안 봐 라는 분들도 꽤 많이 있잖아요.
음. 있죠, 있죠.
근데 울버햄튼 경기를 그냥 보죠. 그러면 뭐야? 오, 재밌어!
어, 재밌어.
이런 느낌이 들어요.
맞아, 맞아.
보세요. 박싱데이 전후로 펼쳐졌던 경기가 토트넘전, 노리치전, 맨시티전, 리버풀전. 일단 일정이 개똑같죠?
빡셌어.
근데 여기서 이 승 이 패란 말이야.
개빡셌죠. 음.
근데 이 승 이 패인데 다 경기가 진 경기들도 상대방을 정말 버겁게 하면서 졌습니다.
아니, 리버풀도 힘들었어요, 어제.
토트넘 이거 이 대 일로 토트넘 이겨서 그렇지 진 경기였어요.
진 경기였어. 내용 완전 좋죠.
내용은.
아다마 트라오레한테 완전 씹혀 먹었죠.
예.
아다마 트라오레가 완전히 무리뉴로 씹어 먹었죠.
그렇죠. 근데 진짜 이 에릭센과 이 무리뉴의 어떤 교체 카드가 승리를 이끌게 만든 건데 노리치 경기도 이게 이 대 일로 이겼거든요.
네. 음.
원정 가서. 근데 일단 먹혀.
음.
그 다음에 후반에 두 골 넣으면서 역전. 사람들이 제일 좋아하는 게 뭡니까?
그렇지. 역전이야.
역전이거든. 이 기록이 있는데 이번 시즌 울버햄튼이 지고 있는 상황에서 비기거나 이겨서 승점을 따낸 거가 십사 점으로 이피엘 최고.
그럴 줄 알았어.
그러니까 보면서 이게 마지막까지 긴장감을 놓지 않을 수 없는
얘네들 체력도 좋은 것 같아.
막판까지 뛰어요. 그러니까 winning mentality라고 그러잖아.
어어어. 음.
그러니까 보는 사람 입장에서 얼마나 짜릿합니까?
음.
그래서 백 쓰리 기반으로 한 데다가 카운터 축구를 빵빵 때려. 그러면 솔직히 말해서 여전히 아무리 조금은 섬세해졌다고 합니다만 황희찬이 되게 부드러운 선수는 아니란 말이에요.
그래, 그래, 그래.
대신에 힘으로 밀고 나가는 어떤 저돌적인 돌파, 속도감 어울리죠.
속도감은 울버햄튼과 맞죠? 딱 맞죠?
아, 딱 어울린다.
네, 네.
그래서 괜찮다.
음. 아하.
그다음 이유 두 번째, 탑팀 킬러다.
아, 타팀 킬러.
자, 이게 울버햄튼이 지난 시즌부터 계속 지속적으로 팬들한테 인상이 이 깊게 박혔던 건 뭐냐? 지난 시즌 이 리그에서 홈에서 첼시 이겼고요. 아스날 상대로 이겼고요. 토트넘 원정 가서 이겼고요. 에프에이컵 리버풀 상대로 이겼고요. 에프에이컵 맨유 상대로 이겼습니다. 맨시티한테 이번 시즌 더블했습니다.
어, 근데 큰 팀에게 왜 이렇게 강하냐?
이게 장점이자 단점인데 누누 감독.
어. 어.
이 누누 감독이 의적 중에 의적이거든요.
어허.
강팀 상대로의 전술은 기가 막혀.
음.
근데 진짜 특이하게 밑에 팀 만나죠? 그러면 또 어쩔 줄을 몰라. 야 이거 이거 야 왜?
그러니까,
야 우리 역습 가야 되는데 왜 쟤는 내려앉아 있냐?
그러니까 안 붙는 팀한테는 안 되는 거야.
이, 어, 그런 전술이 없는 거야.
맞붙어야 되는데, 아, 약해.
지공 상황에서 너무 약해.
음.
덤벼들면 야 아다마 트라오레 뒤로 막 조져 이렇게 돼.
아, 뛰어.
근데 안 저도 앉아 있으면 어휴 어떻게 할 줄 모르겠네.
어. 어떻게, 어떻게 올라가야 되나?
야, 이런 느낌이야. 근데 어쨌든 탑 클럽이, 탑 클럽이랑 할 때 잘한다.
네.
그러면 우리가 황희찬이 왜 지금 유럽 팀들한테 인상 깊게 눈에 띄었습니까? 챔스에서 잘해서 뛴 거잖아.
음.
아스날 경기, 맨유 경기, 첼시 경기, 맨시티 경기, 토트넘, 리버풀이랑 할 때마다 황희찬이 울버햄튼이랑 같이 잘해.
음.
그럼 스카우트들이 그 경기 다 본단 말이에요.
그렇지.
그러면 여기서 한 번 더 튀길 수도 있다.
음.
요 가능성이 있습니다.
네.
자, 그 다음 세 번째. 아다마 트라오레 요즘 인기 쩔죠?
마우.
황소 콤비 가능하다.
아다마 트라오레는 제가 봤을 때 이렇게 하겠습니다.
뭐죠?
아다마 트라오레는 물소.
물소.
어, 왜냐면 물소 알죠? 아프리카에서 이, 이, 막 이, 이렇게 서 있는데 여기 이렇게 있어가지고, 어, 사자
버팔로 이만한 거. 얘네들은 근육 자체야. 그래. 걔네들 물 마실 때도 원래 소들이 이렇게 먹잖아. 걔네들은 이렇게 해갖고 안다.
그래 이게 해가지고 사자들도 물소 있는데 안 물어요.
어.
불알 물지.
그 물소 그래. 불알 아니면 안 돼.
그 안 돼. 불알 아니면 안 돼.
야 근데 불알 먼저 떼 먹더라.
아, 나 그거 볼 때마다 진짜 너무 불쌍해.
찌릿찌릿해요? 아 이게 몇 주 있으면 형이 지지거든요.
사자 이 진짜 정정당당하게 싸워야지.
근데 거기가 확실히 아 그 안 되니까 정정당당하게 싸우면 지는 거야.
씨발 진짜. 아, 존나 짜증나 진짜 그 사진.
사자도.
난 웬만하면 이게 그 뭐야 세렝게티의 생태계 아니겠습니까?
그래.
그러니까 누가 잡아먹고 잡아먹히는 그 약육강식이니까 이해는 해.
그렇죠. 약육강식이니까. 음.
그 방식이 잘못됐다.
그래. 근데 진짜 알을 이렇게 해서 앙 뜯으면 이렇게 달려 있잖아.
아 진짜.
이게 픽.
아, 얘기하지 마. 아, 그거 너무 불쌍해.
네. 그래.
근데 왜 그러겠어요?
아니면 여기는 이 해도 안 들어갈 것 같잖아.
다이다로 붙으면 끝나는 거야. 이 들으면 사자 삼백육십 도 돌면서 트리플 러치하고 착지하는데 날라가지.
어, 버팔로. 그래. 날아간단 말이야.
그 다음에 또 우리 코리안 어?
이기만 황, 여기는 이제 누렁소.
Yellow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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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ow 어?
어, 누렁이. 아, 누렁이는 강아지 같네.
알잖아요.
예, 누렁소. 청도소 싸움이야.
누렁소 황소 있잖아, 황소.
그렇죠.
어?
그래서 어제 굉
율곡 이이가 임마 어? 했던 거.
뭐죠?
어? 검은소가 일 잘해요. 황소가 일 잘해요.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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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서 황소가 일 잘합니다. 이렇게 귓속말로 했던 그런, 어?
음, 그렇죠.
그런 동화도 있었어요.
동화요? 그런 예전에 일화가 있었다라고 얘기하지 않나요?
이란가요?
네.
네. 그게 바로 우리나라의 황소와 물소가 만나서 빡!
그래. 어.
좌우 측면에서 끝나죠.
어제
네. 그리고 황소가 얼마나 똑똑한데.
경기 중에 그 오씨엔에서 하필 울버햄튼 경기랑 동시간대 성난황소를 했습니다.
어.
실검, 실검에 성난황소가 있었어요. 그래서 사람들이 야 이게 아다마 트라오레 아니냐 그러는 거야. 축구 팬들도 애지간히 하세요.
<laughs> 네네네.
예. 그러니까 이거 가, 만약에 그러면 왼쪽 황희찬, 오른쪽 아다마 트라오레, 최전방 마동석.
어.
그래서 성난황소 콤비 이렇게.
<laughs>
그리고 제가 봤을 때 이러면 분명히 아다마 트라오레가 황희찬 데리고 헬스장 갑니다.
아.
지금 아다마 트라오레는 이 대 오백이거든요.
네.
스쿼트랑 데드만 오백이야.
네네.
가가지고 둘이서 만약에 딱 해가지고 덤벨 들고 이거 사진 딱 잡히면 지금 축구 팬들을 죄다 헬스장 끊습니다.
어.
다.
그것뿐만 아니라 그런 사진이 이제 이게 뭐 벤치프레스하고 스쿼트 하는 거 둘이 잡히잖아요.
응. 예.
딴 팀 쫍니다.
그렇지. 야, 쟤네 뭐냐?
좆됐다. 어.
와, 씨.
어.
그러면 이 그 다른 팀이 바라는 거는 쟤네들이 근손실 때문에 안 나오길 바라는 것밖에 없어.
어, 네.
그거 아니면 이건 작살나거든.
그런 자살나지.
예. 세 번째 아다마 트라오레의 어떤 콤비. 네 번째.
음, 졸라 재밌겠다. 어.
아, 좋죠. 네 번째. 반다이크랑 다시 리벤지 할 수 있어요. 우리가 이 반다이크를 반다이크 좀 휙 제껴줬거든요.
아, 완전 제껴졌죠.
근데 진짜 반다이크도 너무하지. 그 다음 경기에서 반다이크가 내가 봤을 때 이 새끼 봐 그러면서 황희찬을 진짜 월클 공격수 다루듯이 존나 세게 갖다 박더라고. 그러니까 황희찬 몇 번 졌어.
맞아, 맞아. 음.
이피엘 와서 다시 붙어야 돼.
다시 붙어야 돼. 이제 리벤지 해야죠. 일 대 일 가야, 일, 지금 일 대 일이니까 한 번 해.
진검승부 가야지. 그렇지. 어.
하지만 황희찬 골 넣었으니까.
그럼
네. 근데 희한하게 이거 참, 이거 리버풀 팬들에게 좀 씁쓸할 수도 있겠지만 그때 한번 황희찬한테 휘청하고 나서 반다이크가 약간 옛날 같지 않아.
어제 약간 넘어지는 장면이 있었거든요.
어, 어제도 넘어지고, 어, 어, 어.
물론 존나 잘하지만 에, 막 그렇게 넘어지는 장면이 좀 있었어.
어, 황희찬 가면 재밌을 거야?
예, 재밌을 거예요.
어, 네네네.
그렇습니다. 자, 그 다음 다섯 번째. 사실 이런 거 뭐 우리가 재미삼아 얘기한 것도 있지만 결국에는 뛸 수 있느냐가 문제 아니에요.
그렇지. 우리 전술적인 면을 또 살펴봐야죠. 우리가 지금 뭐 물소 황소 얘기하면서 좀 가볍게 재밌게 얘기하지만 불알 얘기 그만해.
불알 뜯고 막 예.
아, 진짜 이씨.
며칠 안 남아서 그런 건가요?
뭘 며칠 안 남아.
새해 기념으로.
에이씨.
네, 땅콩.
진짜 꽉꽉 채워놓고 있습니다.
풀방이에요?
아쉬워서 내보내기 힘드네요.
아쉬움 분출을 하셔야지. 그걸 꽉꽉 왜 채워놓습니까? 그러다 지질 때 막 새.
네네. 와이프가 둘째만 신경 써요. 저를 안 쳐다봅니다 요즘. 네.
그러다 뒷발로 차입니다.
제가 둘째한테 많이 섭.
야, 야, 야! 어, 울버햄튼은 지난 시즌부터 이게 누누 감독이 쭉 이끌면서 삼 오 이 내지는 삼 사 삼을 병행하고 있습니다. 기본적으로 백 쓰리인데 투톱 혹은 쓰리톱을 쓰는 거죠.
음흠.
공격진에 배치된 선수로 봐야 될 거 아니야? 그럼 라울 히메네즈, 아다마 트라오레, 지오구 조타, 페드로 네투, 쿠트로네 이렇게 보면 됩니다.
음흠. 음흠.
라울 히메네즈는 원톱 자원이에요. 그리고 부동의 언터처블 주전입니다.
음흠.
졸라 잘하거든요.
잘하죠.
얘는 그냥 여기 붙박이.
음흠.
얘는 건드릴 이유가 없어.
음.
얘는 안 돼. 그리고 이 쿠트로네도 사실 넘버 나인의 세컨 자원이에요.
많이 못 보죠, 근데.
근데 이 선수가 요즘 적응이 안 됐어.
으흠.
이탈리아로 간다는 얘기도 있어. 그러니까 얘도 상관없어.
음흠.
아다마 트라오레 얘는 친구 먹어야죠.
음흠.
얘도 빼.
아하.
그럼 결국에 남아있는 선수가 누굽니까? 이 페드로 네투와 지오구 조타입니다.
좋다.
근데 페드로 네투 어제 잘하는 거 보셨잖아요.
음흠.
얘가 유망주입니다.
음흠.
유망주기 때문에 얘는 전반적으로 봤을 때 쭉 그냥 같이 커나가면 돼. 그러면 지오구 조타. 과연 지오구 조타와의 어떤 승부가 어떻게 될 것이냐를 봐야 되는데 조타가 브라이튼전이랑 베식타시전에서 두 골에, 두 경기에서 다섯 골을 넣었어요.
그냥 안 좋다가 좋아.
잠깐 조타였어.
어.
근데 이번 시즌 전체로 보죠.
음.
지금 울버햄튼 팬들이 가장 마음에 안 드는 선수가 조타입니다.
지난 시즌 같지 않아요.
지난 시즌에 떡상했잖아.
네네.
안 돼요.
아하.
처음에 투톱 썼다. 왜냐면 이 선수가 투톱에서 터진 선수거든. 시즌 초반에는 투톱을 썼었어.
음.
안 되는 거야.
음.
삼 사 삼을 썼어. 더 안 돼.
음.
그러다 잠깐 골을 넣은 것뿐.
네.
황희찬이 이거 이겨낼 수 있다.
이겨낼 수 있다.
충분히 가능하다.
그리고 또 중요한 거, 여기서 제가 또 한번 얹혀보겠습니다.
어, 예.
자, 삼 사삼, 삼 오 이. 자, 울버햄튼이 주로 쓰는 전술이 쓰리백.
음.
그러면 항상 제가 축구에서 얘기하죠. 윙백이 중요하다.
음.
황희찬은 윙백 경험도 있습니다. <laughs> 뛰면 뛸 수 있다 이거죠. 네.
먹이는 건가요?
벤투 감독 고맙네요.
어, 벤투 얘기가 나왔잖아요.
어, 네. 네.
자, 그러면 여섯 번째 이유 가겠습니다.
와, 또 뭐가 있어요?
자, 벤투 얘기가 나왔어.
네. 어.
우리가 울버햄튼의 포르투갈 커넥션에 주목할 필요가 있다.
아우, 완전 프로, 포르투갈 완전 파, 판이죠.
네, 일단 선수단 보겠습니다.
음.
파트리쇼 골키퍼, 루벤 네베스, 무티뉴, 그 다음에 왼쪽 윙백 비나그리, 그리고 페드로 네투, 지오구 조타, 그리고 감독 산토스, 누누 산토스, 그 다음에 조르제 멘데스가 핵심입니다.
어. 완전 다 주전급들이야. 어허. 멘데스. 네.
자, 울버햄튼의 구단주는 저희가 이스타티비의 구단주 특집 영상에 올라가 있는 거 한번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 울버햄튼이 이천십육 년에 중국의 푸싱그룹이라는 데서 인수를 했어요.
음흠.
푸싱 인터내셔널. 근데 거기에 회장이 고아광창이야.
어, 고광창.
근데 고아광창과 푸싱 인터내셔널의 비즈니스 파트너가 바로 조르제 멘데스입니다.
아하.
조르제 멘데스는 어떻게 보면 진짜 에이전트 막 라이올라 유명하잖아요. 이 분야의 끝판왕이라고 할 수 있는 사람인데 단순히 선수 이런 문제가 아니라 이 사람은 구단을 좌지우지합니다.
아, 그럼요. 네. 음.
이미 발렌시아가 당한 바가 있죠.
그러니까 자기와 커넥션이 된 구단에 자기 선수를 밀어넣는 거죠.
밀어 넣어버려요. 그러니까 이 조르제 멘데스가 하는 짓이 옳다 그르다를 지금 얘기하자는 게 아니라 어쨌든 조르제 멘데스가 포르투갈인이고 울버햄튼에 깊숙하게 관여를 하고 있다는 거예요.
네. 예를 들어서 그런 겁니다. 내가 술집을 해.
어.
어? 술집을 하는데 내가 술집 사장이야.
근데 내 맘대로 술을 들여오는 게 아니고 주류 회사의 압박에 못 이겨서 예를 들어서 헤헤 소주 참이슬 넣지 말고 처음처럼 넣으라니까.
그럼 이게 어.
그러면 저 딴 거 또 안 밀어줍니다. 딴 거 있을 때 딴 상품 같은 거 있을 때 딴 데 줘요. 이래버리면
그러니까 이게 사실 우리가 요즘 최근에 사회적으로 문제가 됐던 갑질 아니야.
갑질 아니야.
밀어내기.
그래.
그러니까 대리점이나 이런 그 대리점 주들이 굉장히 난감해하고 그, 어, 그런 예.
그렇지. 이럴 수 있단 말이야. 근데 울며 겨자 먹기로 영입해야지.
해야 되는 거지. 근데 이런 경우는 뭐 그거랑 백 퍼센트 같진 않지만 어쨌든 지금 조지 멘데스가 그렇죠.
이런 분위기라는 거지.
이게 밀어넣고 있는 거죠.
예. 근데 참이슬하고 처음처럼하고는 우리랑 상관이 없습니다. 그냥 얘기한 거예요.
네, 네네네.
네.
형은 그냥 소주는 다 좋아해요.
네.
어, 그렇습니다.
전 처음처럼은 안 먹습니다. 소주는 안 가리지만 저는 웬만하면 참이슬 먹죠.
네. 어, 아, 방금 뭐 아무 상관이 없다 그래놓고서 한 브랜드만 얘기.
네. 아, 그러니까 이거는 선호하는 거. 내 선호도.
아, 선호.
뭐 좋아하죠?
어,
참이슬 처음처럼? 별 상관없잖아, 너도.
저는 사실 상관없어요.
어, 그렇습니다.
참이슬을 시키긴 하는데 상관은 없어.
어, 네, 네.
처음처럼 있어도 그냥 마셔요.
그쵸.
예, 맛이 약간 차이는 있습니다만, 오 이상해 이런 느낌은 아니거든.
네. 전 차이를 알고 있어요.
약간 뭐 감미료 당도의 차이 이런 느낌이 있긴 있는데 그렇습니다.
음, 음, 음. 네, 네, 네.
그래서 한라산 다 맞추셨죠?
진짜 알고 있어요. 정말. 내가 진짜 옛날 나중에 제대로 한번 해, 보여줄게.
어, 그때도 감스트랑.
네. 아, 근데 감스트 왜 이렇게 연락이 없지?
아, 요즘에 좀 그 수술하고 쉬고 있잖아요.
아, 한번 해야 되는데.
예.
음.
요즘에 롤에 빠져가지고.
롤 또 나랑 또 한 판 하면 끝나는데. 진짜 내가 애쉬 장인이거든요. 애쉬? 애쉬 장인인데 내가 진짜
형이 그 유명한 트롤 아닙니까? 트롤?
트롤이요?
어.
감스트가 트롤이죠.
<laughs>
네, 진짜 못하더라. 진짜.
난 근데 롤을 잘 몰라도 보니까 웃기긴 웃기던데.
그래서 아, 마우스가 고장났나?
<laughs>
감스트 마우스 고장났나? 이 생각 들 정도로.
네.
네네네.
자, 어쨌거나.
답답했습니다.
예.
네. 감스트 롤 그렇게 하는 거 아니에요. 네. 하시죠.
한번 엮어보려고. <laughs> 자, 이 대표팀 감독 벤투도 포르투갈인입니다.
응.
포르투갈 단톡방에서 얘기하는 거죠. 이제 황희찬이랑 뛰어보고 선수들이 그 벤투 형 거기 대표팀에 우리 저기 동료 희찬이 있던데 제가 몰랐어요.
어. 어. 어.
희찬이 존나 잘합니다.
어.
근데 그 형, 형 윙백 썼다며?
어.
걔 윙백 아니야.
어. 어.
얘기도 하고 그다음에 누누도 얘기하는 거지.
어. 어.
벤투 그거 아니야.
어.
얘 톱이야.
어.
이러면서. 그러면 이제 단톡방에서 얘기가 왔다 갔다 하는 거죠. 벤투
아이고, 근데 누누 형님 그게 아니고 이건 쓰리백 쓰지 않습니까? 그럴 수도 있으니까 여차저차 할 때 쓰리백 한번 써보시라고 한번 제가 황희찬이 한번 오른쪽 한번 더 봤습니다. 이렇게 하는 거죠.
어 어쨌든 예, 그래서 요런 부분에 대해서는 황희찬도 여러 가지 좀 이득이 있지 않을까.
네. 음. 음.
예, 그래서 전혀 모릅니다.
아, 존나. 근데 만약에 울버햄튼은 존나 재밌겠다.
재밌을 거야.
재밌기는.
진짜 재밌을 거야.
아.
왜냐면 울버햄튼 팀이 지금 핫한 팀이거든.
황희찬하고 이렇게 노란색이 이렇게 어울리냐.
어울려.
어, 누런 황소.
그래.
성난 황소가 아니고.
성난황소 누런황소 좋잖아.
어, 네.
예.
좋습니다. 저희는 이스타티비는 황희찬의 울버햄튼 이적을 공식적으로 지지하는 바입니다.